안녕하세요, 그그님들. 오늘은 한번 스프런키를 해보러 왔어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Go 슈! 자, 에이플이라면 혹시 이거 제가 잘 미스터클이라는데 미스터클을 잘 몰라서 이게 캐릭터만 아는데 이런 애들은 거의 아는데 이제 이름을 잘 몰라요. 얘 지금 오, 근데 좀 화질 같은 게 안 좋다 할까? 아니, 화질은 괜찮은데, 아니, 괜찮아, 이 정도면. 제가 더 못 만들 것 같아서. 그럼 두 번째. 오, 잠시만. 너무 머리가 큰데? 오, 얘는 혹시 엔겔인가 뭔가. 엔겔? 엔겔? 아, 이름을 몰라! 자, 에비. 한번 들어보세요. 잠시만, 잠시만. 아, 잠시만. 에비 뭐야? 에비 뭐야? 응? 괜찮은데? 뭐지? 참고로 제가 좀 아픈 상태여서 <coughs> 기침할 수 있어요. 잠시만. 어? 뭐지? 뭐지? 아, 이게 일반에서는 그냥 그 펌보 소리가 나고, 두 번째로는 악몽 모드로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 이제 스프런키를 해봤습니다. 자, 제 스타일은 아니었고, 그럼 안녕.